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연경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선생님이 좀 긴장이 됩니다. 그 이유는요, 그 유명한 6학년 소수의 나눗셈 부분을 오늘 배우게 되기 때문인데요. 보통 6학년 친구들이요, 바로 이 소수의 나눗셈 단원을 공부하면서 수학의 흥미를 잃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또 어렵기도 하지만 또 실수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역시 수학은 안 되는구나 라고 느끼는 단원이 바로 이 단원인데요. 아마 이 강의를 보는 친구들 중에 5학년 친구도 있을 거예요. 5학년 친구들은 5학년에서 배우는 소수랑 소수의 나눗셈이랑 조금 다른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하고요. 6학년 친구들 중에 선생님, 그 부분이 부족해서 이 부분, 선생님 지금 강의를 보고 있습니다 하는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수의 나눗셈을 정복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생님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쉽게 가르쳐 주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 무엇인지 학습 내용 살펴보도록 해요. 자, 선생님 강의의 마스코트가 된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배우는 내용이 뭐 이래요. 우리 배우는 단원이요. 소수의 나눗셈인데 배우는 내용도 소수의 나눗셈 1, 2, 3이 뭐예요? 하는 친구들, 결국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선생님이 유형을 나누려고 나누려고 봤는데 결국 하나라는 거고요. 그걸 그래도 여러분이 좀 알기 쉽게 굳이 나누자면 세 부분으로 나눠본 겁니다. 원리는 단 하나예요. 자, 우리 친구들 저번 시간에요, 우리가 5학년에서 배우는 소수의 나눗셈 배웠어요. 그런데 5학년에서 배우는 소수의 나눗셈의 특징 혹시 기억나시나요? 소수의 나눗셈 중에서요, 5학년에서 배우는 건 바로 이 부분, 나누는 수가 언제나 어떤 경우예요? 자연수인 경우입니다. 그런데요, 이제 6학년으로 넘어옵니다. 6학년은 조금 더 어려운 걸 배워야 될 텐데요. 6학년에선 이 나누는 수가 바로 자연수가 아니라 소수가 됩니다. 그래서 소수 나누기 소수가 되는 거예요. 5학년 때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던 거고, 6학년에는 소수 나누기 소수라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요, 선생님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친구들한테 한번 퀴즈를 내볼까요? 자, 여기 선생님이요, 20 나누기 10을 이렇게 써볼 거고요. 그 다음에 2 나누기 1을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그런데 몫이 어떤가요, 여러분? 둘 다 같아요. 몫이 어때요? 2, 2, 둘 다 몫이 같죠? 그러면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20이 2가 됐고요. 10이 1이 됐습니다. 둘 다 똑같이 나누기 10을 했네요. 그 말은 나눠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나누기 10씩, 나누기 10, 나누기 10, 10으로 나눠줬을 때 몫이 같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2가 20이 됐고 1이 10이 됐어요. 그러면 나눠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곱하기 10을 해도, 똑같이 곱하기 10을 해줘도 몫이 같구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기억할 거, 우리가 20 나누기 10을 하나 또는 여기에다가 10을 곱해서 200 나누기 100을 하나 또는 우리가 나누기 100 나누기 100을 해서 2 나누기 1을 하나 몫은 모두 2가 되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지금 기억하시면 이제 오늘 배울 내용 한 50% 반은 다 배운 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계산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예요? 5학년 때까지 배운 걸 이용하려면 바로 이 부분이 자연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 자연수로 생각해요. 2.4가 아니라 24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자, 점을 이동하는데요. 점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점을 여기로 옮겨서 생각한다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수는 2.4가 아니라 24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계산하면 되죠. 되나요? 이것만 10을 곱해주면 될까요? 안 될까요? 2.4가 24가 됐다는 건 10을 곱해준 거죠? 이것만 곱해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똑같이 곱해줘야 되죠? 똑같이 곱하기 10, 곱하기 10을 해도 몫은 같다는 거 방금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2.4를 24로 생각하고요. 50.4를 504로 생각해서 504 나누기 24를 지금 계산을 할 거예요. 그 몫은요. 50.4 나누기 2.4의 몫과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의 눈에는 이 점이 사라지고 점이 여기 있구나 이렇게 다른 눈을 가지고 문제를 바라봐야 됩니다. 계산해 볼게요. 24가 50에 몇 번 들어가느냐? 두 번 들어가네요. 그래서 4, 2, 8, 2, 4 이렇게 됩니다. 빼고 하나 내려와야죠. 빼고 하나 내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2.4가 아니라 24예요. 여러분. 점이 여기 있는 거 우리 다른 눈으로 봐야 돼요. 24가 한 번 들어가서 24하고 0 해서 선생님 여기 있는 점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번 시간에 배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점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는 거예요. 굳이 점을 찍자면 여기 있는 거죠. 즉, 몫이 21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친구들 아주 중요한 거 있습니다. 우리가 5학년 때 배웠던 그 개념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 부분을 자연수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몫은 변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여기만 무작정 그냥 자연수로 만들어주면 안 되죠. 둘 다 똑같이 곱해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양으로 만든다라는 거였습니다. 굳이 유형을 얘기하자면 자릿수가 같은 건데요. 여기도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 여기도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 그래서 자릿수가 똑같은 경우를 지금 처음에 알아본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릿수가 좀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는 소수점 아래에 두 자릿수가 있고요. 여기는 소수점 아래 한 자릿수가 있습니다. 굳이 유형을 얘기하자면 이렇지만 원리는 같아요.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에요? 여기 부분을 자연수로 만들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5학년 때 배웠던 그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거거든요. 그러면 2.9가 아니라요. 점을 옮겨서 29로 생각하면 되죠. 앞으로 우리 눈에는 2.9가 아니라 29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만 10을 곱하냐? 아니죠. 똑같이 10을 곱해줄 경우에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도 10을 곱해줘서 185.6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새로운으로 쫙 변해서 185.6 나누기